안녕하세요. What's up Watch입니다. 오늘 리뷰할 시계는 카시오의 월드타임 모델 AE-1200WHD-1A입니다. 모델명 되게 기네요. 오늘 리뷰는 좀 일찍 끝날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 카시오라는 브랜드 모르시는 분은 아마 안 계실 것 같고요. 굉장히 친숙한 일본 브랜드죠. 카시오 아주 많은 모델들 중에서 오늘은 월드타임 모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상 썸네일에 영화 007 카지노 로얄 장면이 있었는데요. 단순히 카시오라는 이름이 영화 카지노하고 발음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합성이 돼서 많이 돌아다니는 짤이고요. 실제 영화에서는 오메가 시계들이 나왔죠. 지금 현재 이 모델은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최저가 약 2만원대로 보이긴 하지만 실제 사이트 들어가서 구입하려고 보시면 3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그야말로 가성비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카시오 전자시계가 3만원 정도, 디자인 괜찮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큰 고민 없이 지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디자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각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팔각형? 아무튼 네, 각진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이 옆에는 버튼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왼쪽 상단에 레이더 같이 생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아날로그 시계처럼 침하고 분침으로 시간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바로 옆에 이 작은 창 보이시죠? 이거는 어떤 상태를 나타내주는 것 같긴 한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요. 그 아래에는 세계지도 자리 잡고 있고 현재 어느 지역의 시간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 큰 부분, 시간, 요일, 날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캘린더는 2099년까지 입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약 10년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기능은 일반적인 전자시계에 이 월드타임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매일 기계식 시계만 만져서 이 전자시계가 좀 낯설긴 하지만 대충 이것저것 버튼 눌러보시면 금방 기능들이 파악되실 것 같고요. 이 야광 관련해서는 이쪽 오른쪽에 라이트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서 주황색 LED 불빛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라이트 기능은 아니지만 야간에 시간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월드타임이니까 월드타임 기능을 한번 보면 여기 이쪽에 서치라고 되어 있는 서치 버튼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지역 나라가 바뀌면서 시간이 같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월드타임 관련해서 뭔가 좀 더 다양한 기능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래서 설명서를 좀 잘 읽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은 주파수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맞춰주지 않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해서 시간을 맞춰줘야 하고요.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납득할 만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글라스는 미네랄 글라스고요. 그리고 이 베젤은 플라스틱 같은 그런 소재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충격에 좀 약한 소재들이다 보니까 좀 충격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케이스백은 당연히 solid back이고요. 방수는 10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는 아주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계 차고 수영해도 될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기계식 시계는 방수가 같은 10바라고 해도 웬만해선 시계 차고 샤워나 수영을 하지 않기를 권고를 드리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외부 충격만 좀 조심한다라고 하면 부담 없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bracelet은 사용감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깡통 bracelet이죠. 굉장히 가볍습니다. 아마 이 시계 총 중량이 100g이 채 안 되는 것 같은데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클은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미세 조정이 가능하고요. 일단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제 손목은 약 16에서 16, 좀 부으면 16.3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이 정도 이런 핏이 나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아마 실제로 거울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굉장히 차고 다니는데 부담이 될 만한 그런 큰 사이즈의 모델은 아니고요. 이런 모델을 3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새삼스럽게 카시오가 굉장히 대단한 기업이구나 라는 부분이 느껴집니다. 네, 오늘은 특이할 만하게 설명을 드릴 부분은 딱히 없는 것 같고요. 네, 이 정도에서 오늘의 카시오 월드타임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슬슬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훌쩍 떠나고 싶은 날 카시오 월드타임 어떠신가요?